나의 사랑하는 국민들이 있구나. 마음껏 느끼게 한번 우리가 만들어봅시다. 안타까운 사실을 어쩔 수 없을 때는 기분 좋게 해야 돼. 맞잖아, 그죠? 네, 여기 구치소에서 있는 인원들이 대통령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과 격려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 <Mile dizzy> <Norwegian> 이 <One -minute>! 이게 이 오기 전부터 우리의 목소리로 여기 꽉 채워야지 <siege> 뭔가 우리의 귀가 저기 멀리까지 퍼져 나갈것같거요저 <andfive> 항상 그런 생각하거든요. 행진하는 것도 뭐 보여주기 위기이 있지만 우리의 발걸음이 결국 이 일대 우리의 발걸음으로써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행진가이 그 일대에 다 전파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행진할 때도 그래서 지금 오시기 전에도 우리의 목소리로 이렇게 외치면 결국 이 일대를 우리의 간절함과 우리의 절실함으로 다 메꿀 수 있다고 저는. 그래서 웃으기 전에 목 아파도 계속 외치는 거예요. 대통령님께서 재판하실 때는 저랑 태기가 번갈아 살아도 어떻게든 나올 겁니다. 어떻게든. 뭐 저희가 싸우는 이유가 뭐 물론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근본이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 아니니요 그러면 그냥 근본대로 가는 게 간단한 문제예요. 자금이 그 생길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내가 집에 나가서 윤석열 대통령 외치고 윤덕현 그 외치면 대통령 그냥 재판 나가고 그러실 때나와응원하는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 뭐 말이 많이 힘들 그냥, 그냥 그냥 나오면 돼. 나오고나 대통령 뭐 나가실 때, 들도오실때 그냥 와서 나처럼 청년 대통령 외치면 된다고. 너무 말이 많고 흥미가 많아. 내가 사랑하고 싶고 응원하고 싶은 건 이제 인간의 가 본성 아니야? 네. 힘내세요힘내세요힘내세요힘이세요힘내세요힘내세요힘내세요에이세이세상세요이나쯤에이에모 세상에, 이세 계절이었던 놓치나이집보라이도 없는. ooh